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이퍼즈 일반전. 오늘은 총을 쏴 제끼고 싶은 날이기 때문에 카인하고 웨슬리만 할 거예요. 제이는 안 합니다. 전에 제이를 한번 랜덤에 골랐다가 개털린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이는 하지 않습니다. 카인 정도는 해도 되잖아.
전장이 날 부르는 것.
너무 많아? 알았다.
도망칠 수 없어.
아, 내가 마음이 약해서 탈이에요.
도망쳐서도 안 돼. 내가 지킬 거야.
심한 독 없어서 다행이야. 나이스. 이거까지 마무리. 딸핀데 놓치면 안 돼. 나이스. 앞에 리사 좀 이거 막아줘. 미안하다. 내가 널 죽였구나. 쏘리. 의도는 좋았잖아. 와, 나 주먹 빗나간 게 오히려 다행이다. 그냥 별 생각 없이 헛방을 쳤는데 카운터를 다행히 안 맞았어요. 끝까지 들어가고. 자, 루시 배달입니다. 여기까지. 알아서 먹으시길 바래요. Good. 야, 잘 가뒀네. 샬롯은 내가 데려갈 테니까 여기로 와줘. 나이스. 기다려. 그거 쓸 것 같더라. 근데 아무도 카운터를 때리지 않은 카운터는 약하다. 좋아. 리사야, 너 혼자 돼? 내가 좀 도와줘야겠지? 역시 내가 필요하지. 아이, 오케이. 나 하고 싶은 거 하러 왔는데 잘 되는 건 잘 되는 건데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해. 약간 직장을 구하면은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랑 이제 돈은 많이 벌리는데 별로 하고 싶지 않은 일을 고르는 느낌? 루시 마저 때려. 나이스. 아, 좀만 더 때려봐. 샬롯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이스. 적팀에게 알립니다. 지금 24분이 됐다고 알림. 저희 그냥 서로 좋게 좋게 가죠. 다음 판 합시다. 난 카인하고 님들은 그냥 다음 판 하면 되잖아. 이게 승산이 있어 보여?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하나 보지? 어디 두고 보자고.
A few moments later.
너무 나댔나 보다. 쟤네들 생각보다 의지가 강한 녀석들이었어. 뭘 봐 임마. 뭘 봐 임마. 아니다. 내가 눈을 깔고 다녔어야지. 내가 잘못했네. 갈게. 간다니까. 아, 진짜.
아, 진짜 정없네, 정없어. 난 경고했다. 내가 눈 깔고 다닐 때 조심을 했어야지. 어딨어? 누구야? 아까 레베카 나 더럽게 많이 물더라. 근데 나 엘리한테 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 뭐하고 있냐, 내? 오, 나이스! 멋있는데? 열, 엘리 멋진데? 장례식장에서 꼭 틀도록 바란다. 아, 진짜 하고 싶은 거 할래 이제. 아, 제발 카인 한 번만. 나 오늘 총딜 좀 하고 싶거든. 나 일단 타라 골라놓고, 나는 원딜을 골라놓고 카인을 아무도 안 고르겠지? 나는 카인 고른다. 나이스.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적팀 아주 개빡센 조합이네요. 큰일 났다. 이글만 해도 나는 되게 버거운데 케인스가 어떻게 알아서 하겠죠? 이글 물고 똥꼬쇼 하겠지? 여기서 저격을 들어보고, 어? 맞췄나? 아, 손 왜 이렇게 떨려? 이 자식 잘 피하는데? 좀 하네. 이런 젠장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laughs> 씨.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요? 어서 돌아와, 드라구노프. 애들아, 뒤에 좀 신경 써줘. 나이스, 나이스. 아, 살려줘. 애들아, 양심 고백, 양심 고백. 나 총 못 쏨. <laughs> 아, 진짜 민망하네. 이거 어떡하지? 아, 안 그래도 총 못 쏘는데 왜 이렇게 붙어요? 게임을 하드 모드로 안 만들어도 나한테 충분히 하드 모드라고. 아이, 아이. 애들아, 나 저격 쏠 때마다 손떨림, 억함. 오, 해봄. 좋아. 이렇게 쏘는 겁니다, 이제. 자, 진정. 내 마음은 물이요, 바다이다. 자, 고개를 돌리면 머리에 그냥 총알을 박아줄 것이다. 이렇게. 나이스! 드디어 한 대 맞췄어. 개꿀. 근데 맞춘 건 맞춘 건데 데미지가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저격이 400이 나와요. 비비타 총이야, 이거? 에어소프트 건도 이것보단 더 아프겠다. 아, 저격 너무 못하겠다. 야, 그래도 웨슬리는 저격하는 거 없으니까 나름 괜찮지 않을까? 지뢰만 잘 깔면 되잖아. 그거 50% 이상 하는 거잖아.
극공. 나도 극공이야. 우리가 캐리해보자고. 야, 걱정 마. 레베카하고 레나? <laughs> 절대 못 오게 해줄게 내가. 자, 저는 단순한 웨슬리가 아니에요. 저는 이제 대구라는 바둑기사 같은 거죠. 나는 수를 읽어야 된다. 여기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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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바뀜? 아예 뭐야 이거 핵이 내 자리에 오잖아. 이것도 마틴처럼 바뀌었어? 이런 젠장할. 아, 잠깐 잠깐 메탈 나가가지고 순간 흥분했다. 왜? 옵션 게임 플레이 스킬 카메라 조작? 오케이. 옵션 게임 플레이 스킬 카메라 조작. 아! 아! 헤헤, 니네 론 죽었지롱. 니가 나를 물고 있는 덕분에. 아하, 나이스. 밥 먹고 싶은 사람. 아! 레나야. 레베카 입에 밥 넣어줘야겠다, 빨리. 됐다. 아, 뭐야, 저기 날아가네. 이런. 우리 왜 이렇게 안 맞지? 야, 야, 이런 젠장할. 나 이거 왜 깔았지? 어우, 아, 총 쏠 때 왜 자꾸 흔들리지? 나 이러면 안 되는데. 나이스. 나는 무기랑 거리가 먼 사람인가 봐. 총 나빠요. 폭탄도 나빠요. 평화를 사랑해요, 저는. 그러면서 지뢰 힐링 더 갑니다. 지뢰는 평화의 무기야. 적어도 직접 공격하진 않잖아요? 오는 사람을 막을 뿐. 무슨 논리인지 모르겠다고요? 저도 몰라요. 아, 이게, 야, 올 레이지 스톰 피했습니다. 걱정 마. 숙구나, 내가 있잖니. 지뢰까지 넣어주고, 아. 걱정 마. 내가 총으로 지원해줄게. 탕, 탕, 탕. 아이, 아이, 괜찮아. 햄버거가 있으니까 좋았어. 나의 대국이 성공했다. 네가 거기로 갈 줄 알고 나는 지뢰를 깔아놨다. 원래 사병이 보는 시야하고 제너럴이 보는 시야가 틀리거든요? 이게 사람을 장기말로 보는 그런 전략가의 눈빛이다. 자, 뒤에 있으니까 맞으면서 먹어.
아, 에이, 에이. 아이, 파란 고라니 자식이. 야, 네가 왜 거기 있어? 이러 젠장. 여기는 나의 대국이 시작될 때다. 아하하. 거기 지뢰가 있는지 몰랐지? 아, 이제 없어. 이제 지뢰 없어. 아, 안 돼. 으아, 아. 여기 왜 아무도 없냐? 야, 장군을 호위하는 애가 아무도 없어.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복수의 시간이다. 넌 죽었다. 어딨어, 어딨어? 됐다. 잡았다. 나이스. 큰 그림을 위해서 지금 난 마틴한테 가야 돼. 봐봐. 야, 이씨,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나 뭐했음? What? 아! 살려줘! 아! 이 젠장. 나 왜 마틴한테 밥 던졌지? 밥으로 때리려고. 어떻게 보면 우클릭도 공격이 될 수 있죠. 제 밥에는 진짜 밥밖에 안 들었거든요. 백미밥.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당뇨와 당뇨. 당뇨로 공격하는 겁니다. 야! 그거를 왜 때렸냐, 이 자식아! 이건 제 탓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피해자입니다. 내가 죽고 싶어서 죽은 게 아니거든요. 내가 딜이 가장 낮지만. 아, 도움이 안 됐다. 고생했어요, 형님들. 저는 이만 자러 가봐야겠습니다. 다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이만 뿅.